네, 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올해 우리 낙현교회 비전은 신앙의 기본을 회복하자입니다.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교회 사랑을 실천하는 한 해로서 평안하고 든든히 세워져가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설 명절이 있는 주간입니다. 명절 기간 동안 가정 예배를 위한 순서지를 배부해 드립니다. 고향 방문하시는 분들 편안히 다녀오시고 모든 성도분들께서 가족분들과 건강하고 복되고 행복한 명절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우리 교회 사역을 위한 준비를 합니다. 일정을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경 통독반에 함께하실 분들 모집하고 있는데요. 성경 통독반은 이월 십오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개강합니다. 릴레이 기도자로 참여하실 분들 모집하는데요. 릴레이 기도는 삼월부터 시작해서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과 오후 열두 분 이상의 성도님들께서 동참하시게 됩니다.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낙현교회 서울 성서대학이 삼월 오일 개강을 앞두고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과 성도들과의 일대일 관계를 위한 영적 부모 맺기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우리 미래 세대들과 함께 소통하며 비전을 실현해 나가실 분들 기다리겠습니다. 네, 지금 소개해드린 모든 참여 일정 주보를 다시 한번 잘 참고해 주시고 희망하시는 분들은 모든 접수는 사무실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오후 예배는 목장 연합 예배로 드립니다. 양병길 장로님 목장 전체의 찬양과 함께 캄보디아와 태국, 일본 마을 목장, 작은 목자, 목장지기, 목원분들 함께 찬양하십니다. 함께 영광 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 때는 모든 목장별 팻말이 놓여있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새벽 기도회와 수요 기도회를 통해 매일의 일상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할 힘을 얻으시길 소망합니다. 새벽 기도회는 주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아침 다섯 시부터, 수요 기도회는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합니다. 그리고 새해에도 많은 분들께서 릴레이 성경 필사에 함께 하시면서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매일 밤 열 시는 우리 낙현의 성도분들께서 각자 계신 자리에서 잠시 우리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드리는 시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바른 정치와 경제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돕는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 내 몸이 아프신 성도분들의 완쾌와 연로하신 성도님들의 강건한 삶을 위해서도 늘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모임 소식입니다. 오늘 교육위원회 모임이 있겠습니다. 오늘 한나회와 제이 여전도회, 제사 여전도회 월례회가 있겠습니다. 오늘 제삼 남전도회 모임이 있겠습니다. 교소식입니다. 박복남 권사님의 남편 되시는 조익현 성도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권사님과 가족분들과 위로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권사님 가정에서 장례 치르신 후 감사의 마음으로 떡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입원하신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완쾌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정영숙 권사님께서 양지병원에, 김영자 성도님께서 이대 목동병원에 입원 중이십니다. 새가족 등록 소식입니다. 오학준 성도님이 제이 여전도의 등록을 마치셨습니다. 환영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은 미얀마 마을목장분들께서 섬겨주십니다. 행복한 한 주, 승리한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